안녕하세요. 한 달 만에 돌아온 인절미를 좋아하는 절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슬라임을 한번 만져보려고 켰어요. 되게 오랜만이죠? 한 달 만이니까. 제가 2020년을 축하하는 기념으로 켰었는데 이번에는 2월이 됐죠. 이번에는 그냥 이렇게 말하면서 키도록 할게요. 오늘은 말하면서 하니까 귀찮으니까 그냥 슬라임 계속 이렇게 만질게요. 여기 제 앞에 거치대가 있어가지고 잘 못 만질 것 같아요. 답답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. 저는 영상 찍을 때 변조를 안 해요. 아시겠지만 어쨌든 지금 세게 만지면 거치대가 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천천히 만지는 중이랍니다. 이 슬라임은 뿌짝뿌짝 소리가 잘 나요. 이렇게 제가 좋아하는 느낌이 난답니다. 이거는 슬라임을 사가지고 여기에 좀 더 제가 물이랑 글리세린, 액티 이런 거 추가해가지고 업그레이드 시킨 거랍니다. 여기 요거는 오레오인데 여기 보면은 스펀지로 요거 초코칩 표현이 되어 있고요. 여기 자그마하게 검정 색깔 알갱이로 이렇게 좀 더 진짜같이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여기 낙서했는데 다 안 지워지가지고 <laughs> 오늘은 좀만 더 오래 영상을 좀 할게요.
아, 여기 뭐야? 여기 액괴가 굳었었네요. <laughs> 됐다. 제가 첫 영상 알로에 영상이 없어졌더라고요. 왠진 모르겠지만 없어졌어요. 제 폰에서 봤을 때는. 그거 되게 열심히 만들었었는데 영상이 없어지니까 좀 그렇네요. 제가 지운 게 아닌데 없어져 있더라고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. 뿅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